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국토부 사업을 직접 체험하고 리얼 후기를 전하는 미나입니다. 오늘은 공항에서 제가 가장 궁금했던 곳을 가보려 합니다. 혹시 다락휴라고 들어보셨나요? 다락휴는 인천공항을 이용하는 승객들이 쉬었다 갈 수 있게 만든 캡슐 호텔입니다. 제가 직접 파헤쳐 볼게요. 대박! 진짜 넓네? 진짜 넓어요. 아니, 보통 캡슐 호텔 하면 내 몸 하나 딱 누울 정도로 생각하지 않나요? 여기 이 다락휴는 캡슐 호텔이 아닌 것 같아요. 아, 이분들이 캡슐 호텔을 잘 모르시나? 여기 샤워 시설을 보시면 샴푸도 있고요, 바디워시도 있습니다. 근데 린스는 없네요. 어, 여러분, 이거 블루투스 스피커래요. 오, 방안을 가득 채우는 소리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네요. 그건 조금 아쉽습니다. 그래도 어, 쓸만한 것 같아요. 음, 음. 지금 친구들이 다들 이런 데가 캡슐 호텔이었냐며 너무 깜짝 놀라고 있어요. <laughs> 다들 여기 오고 싶다고 하네요. 저는 이제 샤워하러 갈 거예요. 보지 마세요. 다락휴 이 호점엔 싱글, 더블, 더블 샤워, 더블 허브 총 네 가지가 있고요. 아침 여섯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이만 원에서 삼만 원대로 기본 세 시간 이용할 수 있고요. 저녁 여덟 시부터 아침 여섯 시 중에 체크인 하시면 기본 열두 시간 이용 가능하대요. 가격은 오만 원에서 칠만 원대입니다. 이제 방은 다 둘러본 것 같고요. 어디 밖에 뭐가 있는지 한번 가볼까요? 와, 진짜 많다. 리셉션을 따라서 쭉 가면 이렇게 공용 샤워실이 나와요. 샤워실이 없는 방에 묵는 분들도 이렇게 샤워실을 이용할 수 있답니다. 저는 공용 샤워실이라 그래서 어, 다 같이 하는 건가 했는데 이렇게 각자 다 개개인이 이용할 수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개수도 한 열 개 정도 넉넉히 있어서 음, 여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긴 이 공용 샤워실은 팔천 원만 내시면 그냥 누구나 이용할 수 있대요. 샤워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음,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인터넷도 정말 빠르고 저기 복합기도 있어서 간단한 사무 업무 정도는 여기서도 충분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는 오늘 인천국제공항 제이 여객터미널에 있는 캡슐호텔 다락휴를 이용해봤는데요. 음, 조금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새벽에 도착하거나 새벽 비행기일 때 택시비를 생각하면 이 다락휴 가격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아마 저도 다음에 애매한 시간에 비행기일 때 다락휴를 이용할 것 같아요. 여러분, 어떠셨어요? 다락휴 이용해보고 싶으세요? 그러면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됐길 바래요. 국토교통부 사업 중에 제가 직접 체험했으면 좋겠다, 아니면 이건 좀 궁금하다 하는 건 댓글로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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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겨주세요. 리얼 후기 그거 어때? 다음에 또 같이 해봐요. 안녕!